네, 지금 뭐 식사 약속 있어서 가는 중인데, 어, 뭐 또 폴더는 앞면이 이상해도 또 바깥 카메라는 또 정상이라서 바깥 카메라로 됐, 됐었네요. 그래서 법원은 나름 이렇게 불 켜진 곳이 있는데, 이 검찰청은 이제 그냥 죽은, 죽은 곳입니다. 죽은 곳이고, 에휴, 그냥 이제 해체가 되어 가지고 종말을 맞이하는, 어, 거짓 권력자들, 어, 범죄자들한테 나라를 뺏겨가지고, 오히려 그 범죄자들을 잡아야 할, 잡아야 할, 어, 지금 친구들이 졸지에 직업을 잃어버리는 그런 게 돼버렸습니다. 특검의 개노릇을 하다가, 어, 이제 뭐 검은 넥타이를 메고, 어, 전원 복귀를 요청하고 복귀 안 되면은, 아, 때려치겠다. 좀 너무 우스꽝스럽죠. 이렇게 호국적인 친구들이 나라의 정의를 세우고 있었다니 정말 부끄러운 현실이라 할 것입니다. 지금 너무 슬픈 우리 시대의 자화상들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게 다 공산주의자들의 전략 전술인 것 같아요. 오랫동안 인간의 본성을 이, 이, 그 연구하고 세계 각국의 그 사례들을 살펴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저항을 최소화시키고 나라를 먹고, 어, 사회를 먹을 것인가를 연구한 까닭에, 어, 아주 멍청한, 어, 검사들과 또 판사들, 이런 법조인들을 낳게 되고, 그들이, 어, 끽소리도 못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참 부끄러워. 우리 시대 정신을 잃고 시대 비판을 외치는, 외치는 이런 자유대한 호국단, 그리고 오상현 단장 같은 분들의, 음, 절규가 참 안타깝습니다. 불은 많이 켜져 있네. <laughs> 이제 짐 싼다고 바쁜가. 사실 뭐 검찰에서 수사권이 없으면은 검찰은 죽은 기관입니다. 죽은 기관이고, 어, 의미 없는 기관이죠. 예. 그래서 고검이나 이런 데는 수사권이 없고 뭐 항고처분이나 이런 걸 하기 때문에 한직이라고 보고 수사를 많이 하고 이런 데가 이제 요직이 되고 인정을 받는 기관이 되는 이유도 그 때문인데, 이제 수사권이 없이 공소청으로만 가서 이제 지금 기관 해체 상복을 입고 절규도 아닌 그냥 푸념 만들어 놓는 이 시대의 아둔아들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판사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은 아예
우리 사회의 죽은 지식인들, 이들이 나라를 망치고 있습니다. 나라를 망치고 있고 나라가 나락으로 빠지고 있는 거죠. 공소청이 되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이제 요즘에 수사권과 그 이 경찰 수사가 개판으로 진행되고 있거든요. 이제 무죄 사건도 상당히 많이 나올 거고, 위법한 재판 이런, 아니 그 절차에 따른 수사에 따른 그 재판이 진행이 많이 될 거기 때문에 아마 이제 더욱더 어, 범죄자들이 활개를 치고 그 범죄자들 전성시대가 되는 그런 경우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가슴 아파요. 네. 명백한 부정선거의 증거들에도 불구하고 침묵하고 고작 지위나 보직이나 승진 때문에 진실과 정의에 침묵했던 자들이 이렇게 자기들이 직장을 잃고 이런 꼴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게 뭐 약간 뭐랄까 모의체험 이런 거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나, 나라 꼴이 지금 뭐 왜 이리 엉망인지 싶어요. 네, 우리 국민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점점 더 절망이 될 겁니다. 우리가 지금 소리칠 수 있는 마지막 순간일 수 있다라는 거. 아, 진짜 이제 나라가 끝장나기 일보 직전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공병호 박사님 요즘에 부정선거 이제 너무 지치셔서 말씀을 안 하시는 것 같긴 한데, 하, 마지막이라도 이제 외쳐야 할 그런 시점 아닌가 싶어요.
예. 네팔보다 못한 민도, 키르기스탄보다 못한 민도, 예. 우리 국민들에 대한, 아, 모르겠어요. 오랫동안 이 노비 근성, 아, 유교 문화에 젖은, 아, 그 말도 안 되는 엄청난 모순 제도인, 아, 양반 제도와 노비 제도를 오백 년 동안이나 지속시킨 말도 안 되는 멍청한, 예, 오백 년을 지닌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예. 그것 때문인지 지금 우리나라가, 어, 제대로 된 절규 저항도 못 해보고 나라가 이렇게 위태롭게 빠져 있는지, 아, 지금 검찰청과 대검찰청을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니, 특검이 개노릇을 하다가 이제 특검에서 검찰로 복귀한다고 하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어, 이런 개노릇은 못하겠다라고 양심 고백이라도 하고 절규도 해야 되는데, 어, 윤 대통령 구속시키고, 어, 온갖 나쁜 짓에 앞잡이 역할을 하면서 지금 뭐 하자는 건지, 아휴, 답답합니다. 예, 여러분, 아, 명절입니다. 아, 참 우울한 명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많은 국민들, 그러니까 가족들과 함께 모여가지고 지금 위태로운 시국 상황에 대해서 논의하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바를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어, <laughs> 망하면 진짜 끝입니다, 여러분. 홍콩은 지금 이제 없는 거 아시죠? 예. 위구르, 티베트 이런 곳이 없는 거 아시죠? 우리가 그렇게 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